자, 이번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대전에 이제 계시는 먼저 장착하신 지인분한테 소개를 받으셨고요. 저기 멀리 광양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 안녕하세요. 고객님 얼굴 나와도 돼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그 얼굴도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 멀리 광양에서 방문해 주셨잖아요.
네네.
어, 먼저 장착하신 분께서 뭐라고 하면서 추천을 해주시던가요?
네. 어, 일단은 연료가 절감이 되고 차가 힘이 있고, 어, 그다음에 소리가 적고 매연이 많이 감소되고 그런 장점을 말하면서 꼭 추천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네네.
그, 그래도 한 번에 딱 믿음이 가시죠? 그래도 먼저 쓰-, 네.
아이고, 당연히 그 믿을 수 있는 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네네.
네.
이 차에 그동안 타시면서 조금 뭐 단점이라면 뭐가 있었을까요?
제가 이 차 탄 지 한 뭐 일 년밖에 안 돼가지고 잘은 모르겠고, 그 약간 좀 기름이 좀 많이 먹는 거하고 승차감이 떨어진 거.
네네. 네. 네. 승차감 떨어지고 엔진 소리도 좀 시끄럽고 이제
네. 어, 아, 엔진은 그래도 마- 그 관리를 좀 해- 한 걸 해서 그런지 그렇게 아주 엔진은 시끄럽지는 않아요.
네. 아, 아직까지는 시끄럽진 않고요.
네네. 네, 이십만 정도 뛰었는데, 예, 많이 뛰- 장거리를 많이 뛰어요.
어이구, 많이 탔네요. 네. 그리고 이 차에 보통 몇 명 정도 타고 다니시나요? 최고?
최고 주일날 뭐 한 어, 여섯 명?
여섯 명?
예.
아, 그때 아마 차도 힘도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일단 장착을 하시게 되면 차가 힘이 좋아지고요.
네, 예, 예,
매연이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연비도 좋아지고, 이 차는 요소수는 안 들어가잖아요?
예. 아, 요소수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그럼 앞으로는 요소수도 적게 먹습니다.
어, 네네.
네, 지금부터 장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차량 작업 마치고 우리 고객님하고 시운전 나가고 있습니다. 요새는 날씨가 벌써 이렇게 깜깜하게 어두워졌는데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한 이십오 분 정도 됐네요. 자, 여섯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우회전 하시면 돼요.
네.
자, 우리 아스티즈 충남지사의 시승 코스 약 십일 킬로미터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언덕입니다. 차가 달라진 게 느껴지는 게 있으시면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쭉 한번 언덕 올라와 봤는데요. 전에하고 좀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어, 어, 조금, 어, 조금 이, 이게 저 뭐냐, 어, 오르막길이 약간, 어, 조금, 약간 좀 그랬는데, 약간 더 힘이 더 살짝 밟았는데도,
조금? <laughs> 네네. 네. 아, 뭔가 좀 힘이 좀 부족했는데 지금은 살짝 밟아도 힘이 좋단 말씀이신가요?
예, 예. 네네. 제가 상당히 엑셀 민감한 편이거든요. 엑셀 그 느낌을.
네네.
네, 지금 승용차, 승용차하고 이- 이- 휘발유차죠?
네네.
그 차하고 비교했을 때, 어, 부드러워요.
많이 부드러워졌습니까?
네네.
이 도로는 팔십 도로고요. 아직까지는 카메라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리고 전에는 악셀 페달 발을 떼면 차 속도가 금방 떨어지니까 발을 안 떼고 다니셨죠.
네. 아, 맞아. 그래서 항상 이 오른쪽이 아팠어요.
예, 항상 이제 밟고 다녀야 되니까는요.
예, 계속 밟아야 돼요.
자, 지금 평지인데 한번 발 한번 떼보시죠.
예. 발 떼었어요.
예, 전하고 속도 떨어지는 게 어떠신가요?
어, 어, 뭐 그렇게 많이 못 느끼겠는데요?
비교했을 때. 속도 거의 안 떨어지는 것 같죠?
예, 예.
자, 이제 평지 주행하실 때도 이렇게 가끔씩 발을 한 번씩 떼주시고요.
아, 예, 내리막이.
특히 내리막 갈 때 무조건 발 떼세요. 그냥 내리막도 속도가 줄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저희 에코원 장착 후에는 오히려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가 백십으로, 그, 저, 내 차라 내리막 때문에 제가
예, limit 돼 있는 차. 예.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
더 밟아요.
아, 더
킬로미터
예.
밟아주세요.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빨리 좀 달리라고.
<laughs> 근데 제가 저희 에, 교회도 갖고 있는 차가 백십에 다 두 대 다 묶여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제가 쫙 여기 카메라 하나 있어요. 팔십짜리. 제가 한번 이 길에서 쭉 밟아봤거든요.
예.
끝까지 밟았는데도 백구 킬로미터 딱 되니까는 더 이상 알피엠도 안 올라가고 차도 더 이상 안 나가더라고요.
아, 그래도 그 백구 킬로미터 나가네. 이거는 백팔밖에 안 나가요.
백팔 밖에.
아, 답답하다.
<laughs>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근데 이게 안전상의 이유로 이천, 예, 맞아.
네. 십삼 년.
십삼 년 팔월 달, 구, 팔월인가 구월 달부터 나오는 이제 구인승 넘어가는 차들은 다 이제 백십에 묶어서 나오잖아요.
예, 이후로, 예. 백이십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백십.
그러니까는 길은 잘 달리라고 만들어 놓고 차는 묶어 놓고.
그러니까. 화물차는 확실히 제한을 해야 돼요.
예, 맞아요.
그거는 진짜, 진짜 완전히 무기예요, 무기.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큰 이제 이십오 인승, 뭐
예, 예.
구간입니다.
삼십오 인승, 사십오 인승 같은 거는 해줘야 되고.
예, 그렇죠.
근데 구 인승하고 십일 인승하고 사람 두 명 차이인데.
맞아요.
<laughs> 그죠? 구 인승은 안 묶어놓고 십일 인승은 묶어놓고.
구인승도 승합으로 들어가나요? 승, 승용으로 들어가죠.
그거는 이제 승용차로 분류가 돼요.
그렇죠.
예. 예전엔 칠 인승 이상이 승합이었는데 여기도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팔십짜리. 자, 지나, 지났고요. 자, 지금부터 악셀 떼보세요.
네.
여기는 조금 완만한 내리막인데요.
네.
그리고 계기판의 속도 한번 보시죠.
어, 칠십에서 계속 머무는데요?
그전 같으면 계속 떨어져야 되죠.
그렇죠. 이게 떨어져야죠.
급격한 내리막도 아닌데.
오,
이렇게 관성, 이제 악셀을 뗐을 때는 이제 fuel cut이라는 기능이 작동을 해요.
네. 예.
여기 우측으로 나갈 거고요. 그대로 악셀 떼고 가세요. 브레이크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네, 브레이크.
fuel cut이라는 게 뭐냐면은 연료를 차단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아.
악셀을 뗐을 때 관성으로 갈 때는 연료 분사를 안 해요, 차가.
아.
우리가 이제 차가 굴러가려면 엔진이 돌면서 미션을 돌려서 구동 축에 의해서 바퀴를 돌려주잖아요.
예.
근데 악셀 뗐을 땐 거꾸로 바퀴가 돌면서 축을 돌려주고 미션을 돌려주고 엔진을 그대로 돌려주기 때문에 연료 분사 없이도 그냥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하이브리드 차들은 이거를 이용을 한 게 회생제동이라 해서 뱉던 이제 악셀 밟았을 때는 우측으로 다시 올라가세요. 악셀 밟았을 때는 모터가 이제 모터를 돌려주고, 그리고 악셀을 뗐을 때는 그 모터가 발전기 역할을 해서 배터리를 거꾸로 충전을 시켜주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모든 차들이 악셀 뗐을 때는 fuel cut 기능이 작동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속도가 금방 떨어지니까 악셀에서 발을 못 대고 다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연료도 많이 먹고 다니고 운전 피로감도 많은 거죠.
그럼 이 차는 그 어쨌든 계속 밟고 있어야 돼요. 안 나가니까 차가.
자, 지금 P턴 두 번 하면 올라왔고요. 좌측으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는 팔백 미터가 쭉 언덕이에요.
예.
한번 밟아서 출력 한번 느껴보시죠. 그리고 전 같았으면은 알피엠만 많이 올라가고 속도는 잘 안 붙었을 거예요.
예. 오. 속, 속도 괜찮은데?
자, 알피엠 많이 안 쓰면서 속도도 금방 붙죠?
예. 오, 알피엠이 천오백?
네.
천오백 대 왜 안, 안 되는데도 팔십이에요.
<laughs> 알피엠도 내려가기 때문에 엔진이 회전을 그만큼 덜하니까 연료도 절약이 되겠죠?
와. 보통 이 팔십, 구십 넘어가면 이천, 이천 알피엠으로 가까이 가는데.
네. 어, 그럼 알피엠이 대략 한 사오백은 그냥 덜 쓰고 간다는 얘기네요.
예. 와.
자, 이제
가만있어 봐. 엔진 소리도 조용해지는 것 같네.
그렇죠.
이제
지금부터 악셀 또 떼고 가세요.
뗐어요.
자, 이제 속도 한번 보시죠.
구십에서 안 내려가요. 조금씩 내려가긴 한데 거의 구십인데.
이 길이 십 킬로미터 떨어지는데 한 사십 초 정도 걸리는 길, 길이에요.
오. 아.
이제 앞으로는 내리막길 가면 무조건 발 떼고 다니셔도 되겠죠?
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
저희 에코원 장착한 차들은 악셀 밟는 시간보다 발 떼는 시간이 더 많아요.
아, 이게 내가 이게 오른쪽 발, 발가락 위에 있죠?
네네네.
이게 하도 이게 밟고 다니니까 여기가 통증이 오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그 발, 발가락 밑에 그 발바닥 시작되는데.
여기가. 예, 예.
곳입니다. 주의 운전하세요.
자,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예, 사십 초 동안 달려온 겁니다, 지금.
예, 칠십 떨어졌어요. 어.
악셀 안 밟고. 자, 이제 밟고 가셔요. 밟고 가시고요.
이 차가 무겁다 보니까 주행할 때 악셀 많이 밟아야 되고, 발을 떼면 속도가 금방 주니까 못 떼고.
그리고 이제 속도 제한을 걸려서 뒤에서 일 차선 가다가 뒤에서, 뒤에서 빵빵거리고 막 라이트 키면 빨리 빠져줘야 되고, 또 눈치 보고 또 없으면 또 들어가고.
네. 네. 그렇죠. <laughs>
아, 진짜. 그 전에 제가 십삼 년식 타고 다닐 때는 밟으면 밟으면 나가니까 아, 이거 불편하지 않았는데
네네. 네. 그쵸. 그거는 이제 팔월 이전이니까 아마 속도가 묶여있질 않았었을 거예요.
안 묶여 있는 거죠.
네.
이건 묶여 있어가지고.
이건 십칠 년식이라. 그래갖고 이제 어떤 분들은 일부러 구인승으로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구인승으로 교유차도 하긴.
네. 그리고 이제 삼 점 오 엘피아이 차들도 일부러 구인승으로 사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면 디젤차 관리하기 힘들다고.
아, 엘피지로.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요, 삼 점 오 구인승이면은 세금이 일 년에 한 팔십만 원 돈 나올 거예요.
예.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배기량이 삼천오백 씨씨에 승용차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십일 인승으로 사거든요. 십일 인승은 일 년에 육만 오천 원이니까요.
네.
자, 이제 저, 저쪽에 지금 속도가 그 속도밖에 안 되니까 요 녹색, 녹색 이정표 있죠?
네.
여기부터 악셀 다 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 밑에까지가 약 오백 미터 정도 돼요.
네.
악셀 안 밟고 그냥 가셔도 됩니다.
뗄까요?
예, 발을 떼세요. 우측으로 나가셔야죠. 자, 장착 안 한 차들은 이제 여기 나오면서 악셀에다 발을 떼거든요.
네.
이제 장착하셨으니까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거리에서 발 떼셔도 충분히 밀고 갑니다. 내려가서 좌회전 하시면 되고요.
어, 진짜 알피엠 진짜 안 올라간다.
알피엠을 많이 안 쓰니까, 예, 예.
잘, 좌회전이요?
알피엠을 많이 안 쓰니까 엔진 회전을 그만큼 덜 하잖아요.
네.
이제 앞으로는 이천 알피엠이면은 백십 끝까지 다 올릴 거예요. 아니면 백십을 달려도 이천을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이 층까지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자, 여기서, 네.
여, 여기 좌회전? 잘 보고 좌회전이지.
자, 우리 고객님하고 시운전 마치고 도착했습니다. 자, 고객님 장착 전후 차가 뭐가 좀 바뀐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알피엠 이 층까지 안 올라가니까 너무 좋고요.
네.
엔진 소리가 저, 더 조용해졌고, 그다음에 힘이 더 좋아졌어요.
네. 힘도 더 좋아지고요.
어, 힘이 좋아지고, 일단은 브레이크를 놨는데도 속도가 빨리 안 줄으니까, 아니, 악셀레터를, 저, 놔도 속도가 빨리 안 줄으니까 어떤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악셀, 악셀. <laughs> 네, 네. 네. 네, 그리고 발목도 이제 덜 아프겠죠?
어, 발목도 덜 아파요. 내가 오죽했으면 왼, 왼쪽에다 내가 이거 브레이크 연결, 여, 여, 여기 다 달아놨겠어요.
<laughs>
와, 뭐 맨날 아프니까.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수동 크루즈 기능. 이 뭔지 아세요?
아, 이거 지팡이잖아요.
지팡인데요.
네.
여기다가 딱 꽂고요.
네.
여기다 딱 장착 딱 하면 살짝 딱 걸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가요.
아, 살짝 딱 걸어 놓으면.
오, 오죽했으면 내가 아팠으면 그랬겠어요?
네. 그렇죠. 이, 이 차는 저 크루즈 기능이 없으니까, 그죠?
예. 예, 그런 적이 없어요.
와, 발목 많이 아프셨겠네요.
어, 많이 아팠어요.
이제 앞으로는 발목도 훨씬 덜 아프실 겁니다, 이제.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잠깐 시운전 해보셨는데 만족하셨죠?
예, 만족합니다.
네, 만족하셨으면 요 앞에다가 엄지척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엄지척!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은 좋은 정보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가시고요.
예, 예.
안전운전 하세요.
예, 예. 아유, 늦게까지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건승을 빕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안전운전 하세요.
네.